찬송가 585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585장 찬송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솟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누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서 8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8장 1절에서 14절까지 구약성경 1246면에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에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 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2300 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다니엘서를 공부하면서 이제 7장부터는 다니엘서의 후반부로 다니엘이 본 환상들을 모아놓은 내용들이다 하는 것을 이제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죠. 다니엘서에는 우리에게 중요한 이제 내용들을 전해주고 있는데, 특별히 신구약 중간기라 이렇게 부르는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정보들을 제공해 줍니다. 우리가 성경만 이렇게 보면 구약 성경 맨 마지막이 말라기에 마치게 되고 신약 성경이 이제 복음서로 시작이 되면서, 그럼 말라기와 복음서 사이에 뭔가 역사적으로 연결이 되지 않고 이렇게 단절된 느낌을 받게 되는데, 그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책이 바로 다니엘서입니다. 특별히 이 환상들 가운데 나타난 일들은 중간에 말라기부터 복음서 사이에 어떤 일들이 이 이스라엘 주변에 세계사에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7장에서는 바다에서 올라온 4개의 짐승들에 대한 그런 환상들을 살펴보았는데, 이제 8장에서는 이제 다니엘이 두 번째로 본 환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8장에 나타난 이 환상은 숫양과 숫염소에 대한 환상이었는데, 이 숫양과 숫염소 마찬가지로 이 바벨론 이후에 나타날 이 제국들에 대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앞으로 되어질 이 확실한 일들을 분명히 알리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계시하시죠. 그래서 우리 지난 7장에 살펴보았던 네 짐승의 환상과 오늘 보게 되는 이제 8장에 나오는 숫양과 숫염소의 이 환상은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보게 되는 이제 숫양은 메대와 바사 제국을 의미하고, 숫염소는 헬라 제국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그 내용들을 살펴보는데, 이제 다음 시간 내일에는 보면은 이제 그 내용에 대한 해설까지 나오니까 더 분명해지게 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한번 단락별로 구분을 해보면 1절과 2절에서는 다니엘이 두 번째 환상을 보게 되는 배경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숫양에 대한 환상이 3절과 4절에 나와 있고, 또 5절에서 8절까지는 숫염소에 대한 환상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9절에서 14절까지는 이 숫염소 중에서도 특별히 이제 뿔이 하나 나오게 되는데, 그 뿔 중에서 아주 사악한 뿔이 하나 나타나게 된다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단락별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환상의 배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8장은 다니엘의 두 번째 환상이라고 했죠. 근데 1절을 보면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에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환상이 나타났다 그랬습니다. 처음 7장에서 했던 왕이 벨사살 원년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벨사살 왕이 즉위하던 첫째 해에 첫 번째 환상을 보았고, 8장의 두 번째 환상은 그로부터 약 2년 후인 제3년에 보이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이 벨사살 왕 3년이라고 하는 그때는 아직까지 이 바벨론 제국이 아주 건재할 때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보게 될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을 통해서 지금 당장은 바벨론이 건재해 보이지만 그 바벨론은 곧 멸망하게 될 것이고 다른 나라, 다른 제국들이 그 패권을 쥐게 될 것이다. 특별히 페르시아와 헬라 제국에 이르기까지 그 일들이 이어질 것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2절 말씀을 보면 다니엘이 그 환상을 보게 될 때 다니엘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환상을 보이는 그 장면은 을래강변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이 엘람 지방의 수산성은 바벨론이 멸망한 후에 페르시아의 수도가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벨론보다는 약간 동쪽에 있는 지역인데, 이 을래강변이라고 하는 것은 이 수산성 근처를 흐르는 인공 수로들 가운데 하나였을 것으로 봅니다. 자, 이제 보게 될 환상이 이렇게 을래강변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환상이 이제 페르시아 제국과 연관성이 있다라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바벨론에 있지만 이제 앞으로 이 보게 되는 환상의 배경은 이 페르시아가 배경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제 숫양에 대한 환상을 먼저 보게 됩니다. 자, 3절 이하에 보면 본격적으로 다니엘이 본 환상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게 되는데 3절에 이런 환상을 봅니다. 내가 눈을 들어본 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그랬습니다. 자, 다니엘이 처음 본 환상이 뭐라 그랬냐면 두 뿔을 가진 숫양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하나의 몸통인데 뿔이 두 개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뿔이 하나가 더 긴 것으로 보게 되는데 나중에 난 것이 더 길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4절에 보면 그 양은 그 뿔을 믿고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해서 막 들이받고 다니는데 그것을 당할 짐승이 없었다 그럽니다. 그 주변에는 그를 제어할 라이벌이나 대적이 없으니까 이 숫양은 자기에게 있는 뿔을 믿고 원하는 대로 행하고 한없이 강해지면서 거칠 것 없는 행보를 보이면서 막 확장해 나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 아까 이제 3절 뒷부분에 보면 그 두 뿔이 존재하는데 늦게 나온 뿔이 더 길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당시에 바벨론 제국 동쪽에 보면 메대라는 나라가 먼저 등장을 하고 그 뒤에 바사라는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몸처럼 이렇게 옆에 붙어 있는데 이 메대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그 뒤에 이어서 등장한 바사 페르시아 제국이 이 메대를 합병시키면서 자연스럽게 이 메대를 병합한 이 바사 제국이 세력을 확장해 나가게 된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환상은 이제 숫염소에 대한 환상이 이어져서 나오게 됩니다. 자, 5절을 보면 이제 3, 4절에서 본 것과 같이 두 뿔난 숫양이 이 천하를 호령하고 군림하고 있을 때 서쪽에서 보니까 어떤 한 숫염소가 다가옵니다. 이 숫염소가 온 지면을 두루 다니는데 땅에 닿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그럽니다. 이 이야기는 그 정도로 기동성이 좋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이 땅에 안 닿을 정도로 날아다니듯이 그렇게 신속하게 움직였다라는 것이죠. 특징이 또 하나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 현저한 뿔이 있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6절과 7절을 계속 이어서 보면 이 현저한 뿔을 가진 염소는 아까 3, 4절에서 보았던 이 숫양을 향해서 달려가게 되는데 가서는 숫양의 두 뿔을 꺾었다 그랬습니다. 근데 숫양이 그 숫염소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그를 제어할 자가 없었는데 그 숫양을 땅에 받아서 엎드려뜨리고 그 염소가 그 양을 짓밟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숫양이 보니까 뭐 누구도 도와주지 못하고 그 숫염소에게 짓밟히면서 거기서 벗어나게 해줄 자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무슨 의미냐면 한때 이렇게 천하를 호령하던 페르시아 제국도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 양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한때는 적수가 없고 혈기왕성할 때에는 여기저기 다니면서 막 들이받고 힘을 과시했지만 늙고 기운이 빠지니까 염소의 뿔에 쓰러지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8절을 보면 숫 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랬습니다. 그 숫양이 쓰러지고 숫염소가 주인이 된 세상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숫양을 제거한 숫염소는 점점 강성해져 갑니다. 이것을 이제 헬라의 알렉산더가 페르시아 제국을 순식간에 멸망시키고 그 자리에 패권을 차지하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근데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해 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것은 알렉산더가 죽음으로 인해서 그 나라는 더 이상 뻗어나가지 못하고 현저한 뿔 넷으로 표현된 알렉산더의 4명의 장수에 의해서 나라가 사분할되어서 분리 통치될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네 번째 단락을 보면 이 득세하는 작은 뿔의 사악한 통치, 그 네 개의 뿔, 네 개의 왕조 중에서 특별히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아주 흉악하게 했던 사악한 자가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9절 말씀을 보니까 그 중에 한 뿔이 남쪽과 동쪽으로 오더니 영화로운 땅을 향해 심히 커졌다 그럽니다. 이 영화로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뿔이 행한 것은 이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를 의미합니다. 그 남쪽과 동쪽을 삼켰다라고 하는 것은 이 헬라, 그리스에서 이 예루살렘과 유다가 남동쪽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쪽으로 이제 세력을 확장해 나왔다는 겁니다. 안티오코스 3세 때 프톨레미 왕조를 물리치고 유다를 차지하게 됩니다. 근데 안티오코스 4세 때부터 이 프톨레미 왕조는 철저하게 유대교를 미워하고 믿는 자들을 아주 잔인하게 핍박하게 됩니다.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이집트 애굽을 정복하려고 전쟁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때 이제 막 등장하는 로마의 간섭으로 이 애굽을 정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화풀이를 유대인들에게 분풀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에 돼지피를 뿌려서 더럽히게 되고, 또 제우스 신상을 세워서 유대인들에게 그 우상에게 경배하도록 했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이제 역린을 건드린 것이죠. 유대인들에게 다른 것들을 건드리면 말을 들을지 몰라도 이 신앙적인 문제를 건드리면 그들이 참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그 뿔이 어느 정도로 커지냐 하면 10절에 보면 하늘 군대에 이를 만큼 커졌다 그럽니다. 그리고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짓밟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선을 넘어버리고 만 것이죠.
그래서 11절에 보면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랬습니다. 스스로 높아지고 교만해졌다. 그래서 군대의 주재, 이 군대의 주재는 하나님 아닙니까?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리고 성소를 헐었다는 겁니다. 성소를 더럽혔기 때문에 그 상태로는 성전에서 예배를, 제사를 드릴 수 없을 정도로 성소가 크게 오염되고 말았던 것이죠. 그래서 12절 말씀을 보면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건 아나무인이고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마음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하게 되면서도 스스로 생각하기를 형통하게 여겼다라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13절에 보면 한 거룩한 이가 다른 거룩한 이에게 묻습니다. 이 환상에 나타난 바와 같이 매일 드리는 이 제사와 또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또 백성이 내어준 바 되며 짓밟히게 될 일들이 어느 때까지 이르게 될 거라고 묻죠. 이런 엄청난 환난이 있어야 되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언제까지 이런 일을 겪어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14절에 보면 그가 대답을 해주기를 2300주야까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2300일이 지나야 비로소 성소가 정결하게 되고 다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2300일이라고 하는 기간을 제한해 두십니다. 2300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문자적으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고난의 시기가, 박해의 시기가, 또 악한 자가 득세하는 시기가 영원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반드시 제한된 시간이 있고 그 시간 안에 모든 일들이 다 일어날 것이고 그 때가 지나고 나면 반드시 이 고난의 때가, 박해의 때가 끝이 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권력은 강해 보이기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범위 내에서 상당히 제한되고 또 유한적인 힘에 불과합니다. 세상을 호령할 것 같았던 숫양이 숫염소의 등장으로 짓밟히고 숫염소 역시 그의 강력한 뿔이 갑자기 꺾이게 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고 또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분이고 또 성도들이 한때 고난을 당하겠지만 영원한 고난이 아니기 때문에 믿음으로 이겨낼 것을 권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게 되고 어려움을 겪게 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때가 되면 <clears throat> 반드시 그 어려움에서 우리를 건지실 것임을 믿으면서 오늘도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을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깨닫게 하시고 해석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세계의 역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세상 권력자들은 마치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세상을 호령하고 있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이해할 수 없는 힘든 일들을 만나고 또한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때가 되면 이 모든 일들이 다 지나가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사오니 우리도 이 세상에서 힘든 시간들을 보낼 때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수능을 보는 날인데 수험생들을 우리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고, 수험생이 없는 가정에서도 우리의 자녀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에 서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